나는 이렇게 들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구시성아이라 발제 강가의 사라쌍수 사이에 계셨다. 세존께서는 큰 비구 80억 백천이니 앞뒤로 둘러싼 가운데 계셨으며 마침내 2월 15일에 열반에 드시려 하였다. 그때 세존께서 신통력으로 큰 소리를 내시니 그 소리는 유정천에까지 두루 퍼지고 곳곳에서 마치 여러 가지 음성으로 중생들에게 널리 외치는 듯하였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었다. 오늘 여래이며 은공이며 정변지로서 중생들을 연민하여 구제하며 세간의 집이 되어주고 평등히 보살피노라. 이제 이 법문이 마지막이 되리니 그대들 중 무엇이든 의심나는 것이 있거든 지금 모두 물어라. 이번이 마지막 물음이 될 것이다. 그때 새벽녘에 부처님의 입에서 여러 빛깔의 광명이 발하여 삼천대천 세계에 두루 비쳤다. 그 빛에 비추인 모든 중생들의 죄업과 번뇌가 모두 소멸되었다. 이 소식을 들은 중생들은 크게 두려워하며 울음을 터뜨렸고 어떤 이는 머리를 쥐어박으며 어떤 이는 가슴을 치며 모두 깊은 슬픔 속에서 통곡하였다. 선남자여, 나라함은 곧 여래장의 뜻이니라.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으니 그것을 나라 이름하느니라. 이 불성은 항상 존재하지만 한량없는 번뇌에 덮여 중생들이 볼 수 없느니라. 비유컨대 어떤 가난한 집에 금으로 된 독이 있었으나 스스로 알지 못했다. 지혜로운 이가 그것을 가르쳐주자 집안 여인은 크게 기뻐하며 공경심을 일으켰다. 이와 같이 중생의 불성도 본래 존재하지만 깨닫지 못하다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드러날 때 크게 기뻐하는 것이다. 불성에는 네 가지 뜻이 있으니 곧 항상, 안락, 참된 자아, 청정이니라. 보살은 불성의 가르침을 들은 뒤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님을 알기에 그 누구도 업신여기지 않는다. 불성은 비록 번뇌에 덮여 있으나 업의 힘에 의해 훼손되지는 않는다. 따라서 불성은 결코 손상되지 않으며 영구히 존재한다. 불성이란 곧 열반이니라. 불성을 깨닫는 것이 곧 열반을 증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중생은 모두 불성을 지니고 있으니 장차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선남자여, 나라함은 곧 여래장의 뜻이니라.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으니 그것을 나라 이름하느니라. 이 불성은 항상 존재하지만 무수한 번뇌에 덮여 중생들이 보지 못한다. 비유컨대 가난한 집에 금으로 된 독이 있었으나 알지 못하였다. 지혜로운 이가 그것을 드러내 보여주자 여인은 크게 기뻐하였다. 중생의 불성도 이와 같아서 스스로는 깨닫지 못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드러나면 큰 환희가 일어난다. 불성에는 네 가지 성질이 있으니 곧 항상, 안락, 참된 자아, 청정이다. 보살은 불성을 듣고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님을 알게 되니 결코 누구도 업신여기지 않는다. 불성은 번뇌에 덮일 수는 있으나 업의 힘에 의해 손상되지는 않는다. 불성이란 곧 열반이다. 불성을 깨닫는 것이 곧 열반의 실현이다. 그러므로 모든 중생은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장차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불성은 항상 머물러 있어 나지도 멸하지 않으며 무상한 법이 아니다. 열반은 모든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남이니 그것을 안락이라 한다. 불성이란 곧 참된 나이니 세속적 집착의 아가 아니다. 불성은 모든 때와 물들물 떠나 항상 청정하고 변하지 않는다. 항상 안락 참된 나청정, 이 네 가지 덕이 원만히 구족된 것이 곧 열반이다. 일체의 모든 선법은 계율에 의지하여 생겨난다. 계율은 큰 땅과 같아서 모든 불법을 자라게 한다. 불성은 항상 머물러 있으나 계율을 의지해야 드러난다. 계율 없는 사람은 비록 불성을 지녔어도 끝내보지 못한다. 보살이 계율을 지니는 것은 큰 자비의 근본이 되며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한다. 계율을 파괴하는 사람은 비록 불성을 지녔어도 두터운 때에 덮인 것과 같아 드러나지 않는다. 계율은 열반으로 들어가는 문이니 상락아정의 네 가지 덕은 계율을 통해 완성된다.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열반에 든 뒤에는 사방의 승가를 마땅히 의지처로 삼아야 한다. 사방 승가는 곧 여래이니 그들을 의지하는 것은 곧 나를 의지하는 것이다. 사방 승가를 공경하면 무량한 복을 얻고 만약 업신여긴다면 곧 부처의 씨앗을 끊는 것이다. 그러므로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사방승가가 바로 그대들의 스승이니라.
부처님께서 가섭에게 말씀하셨다. 선지식이란 곧 깨달음의 원인이다. 선우를 가까이 하면 모든 선법을 배우고 악우를 가까이 하면 악도에 떨어진다. 보살이 불성을 드러내려면 반드시 선우를 의지하여 바른 법을 들어야 한다. 그러므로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선우란 곧 열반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의 진리는 항상하여 변하지 않으며 집의 진리는 인연 따라 일어나고 멸의 진리는 열반으로 드러나며 도의 진리는 성도의 길로 나아가게 한다. 비록 여래가 열반에 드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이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는 끊어지지 않고 세상에 머무른다. 모든 중생은 이 네 가지 진리를 의지하여 수행하면 번뇌를 멸하고 불성을 드러내어 마침내 열반에 이를 것이다. 그러므로 사제를 믿고 따르는 것은 여래를 친견하는 것과 같다. 사제를 잊는다면 여래를 잃는 것이며 사제를 닦는다면 여래와 항상 함께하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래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방편으로 열반에 드는 듯 보이고 또 방편으로 세간에 머무는 듯 보인다. 중생이 정진심을 일으키기 위해 때로는 내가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중생이 의심을 버리게 하기 위해 때로는 나는 항상 머문다라고 말씀한다. 이것은 모두 중생의 근기와 성품에 따라 나타나는 가르침이다. 어리석은 이들은 여래가 참으로 사라진다고 생각하지만 지혜로운 이들은 여래의 법신이 항상 머물러 있음을 본다. 그러므로 알아야 하느니라. 여래의 방편은 거짓이 아니며 그 본심은 자비요 그 뜻은 오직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불성을 깨닫게 함에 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살은 큰 자비를 근본으로 삼고 원을 바탕으로 길을 나아간다. 보살의 서원은 스스로 성불하기 위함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불성을 드러내어 성불하도록 돕기 위함이다. 보살은 계율을 지니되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보시를 행하되 보시한 자와 받는 자를 둘로 보지 않으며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닦되 모두 불성의 현현임을 안다. 보살은 중생이 미혹하면 미혹 속에 함께 머물러 그들을 이끌고 중생이 깨달음을 구하면 지혜를 드러내 그들을 인도한다.
이것은 모두 불성에 근거하여 이루어지는 방편이다. 그러므로 보살은 모든 존재를 차별하지 않고 가장 미천한 중생 속에서도 여래의 불성을 존중한다. 이 마음이 곧 보살의 큰 길이요 열반에 이르는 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모든 중생의 몸속에는 여래장이 있다. 이 여래장은 항상 머물러 변하지 않으며 청정하고 광명하다. 그러나 번뇌의 두터운 껍질에 덮여 있어 중생들이 보지 못할 뿐이다. 여래장은 마치 꿀벌들이 가득한 벌집 속에 있는 꿀과 같다. 겉에서 보면 벌들에 가려 그 단맛을 알지 못하나 벌을 물리치면 꿀은 본래부터 그 자리에 있다. 또 여래장은 흙 속에 묻힌 금과 같고 더러운 옷에 쌓인 진주와 같으며 그릇 속에 가득 찬 보배와 같다. 비록 감추어져 있으나 본래부터 청정하고 훼손되지 않는다. 여래장은 불성 그 자체이며 열반과 다르지 않다. 그러므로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가 될 성품을 지니며 언젠가는 반드시 그 불성을 드러내어 성불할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살은 불성을 근본으로 하여 행한다. 보살의 행은 탐욕을 멀리하고 성냄을 다스리며 어리석음을 여의는 데서 비롯된다. 보살은 보시를 행하되 주느니 받느니 주는 물건을 모두 공으로 본다. 계율을 지키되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오히려 자비로서 중생을 돕는다. 인욕을 닦되 모욕과 해침을 받더라도 불성을 관하며 마음을 동요하지 않는다. 정진을 닦되 끝없는 서원을 세워 중생을 제도한다. 선정을 닦되 번뇌와 망상을 쉬어 법신의 청정을 드러낸다. 지혜를 닦되 모든 법이 본래 불성에서 나왔음을 관한다. 보살은 이러한 육바라밀을 닦음으로써 불성을 드러내며 자신의 깨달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일체 중생이 불성을 자각하도록 하기 위해 끊임없이 행한다. 그러므로 보살의 행은 곧 여래의 행이며 보살행은 열반으로 들어가는 바른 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래는 대자대비심으로 모든 중생을 품는다. 중생 가운데 죄업이 깊은 자도 선근이 얕은 자도 모두 불성을 지니고 있으므로 마침내 성불할 수 있다. 보살은 이러한 자비심을 본받아 원한을 맺은 이와 은혜를 준 이를 가리지 않고 구제해야 한다. 자신을 해치는 자조차도 불성을 지닌 존재임을 관하여 그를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불쌍히 여겨 교화해야 한다.
자비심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음을 깨닫는 지혜에서 비롯된다. 지혜 없는 자비는 집착을 낳지만 불성에 근거한 자비는 무한하고 평등하다. 그러므로 보살은 자비를 근본으로 삼아 끝없는 서원을 세우고 고통받는 중생이 다 구제될 때까지 쉬지 않는다. 이것이 곧 여래의 자비심이요 열반으로 들어가는 큰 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반은 끊어짐도 아니고 무상도 아니며 바로 불성이다. 열반에는 네 가지 덕이 있으니 항상, 안락, 참된 나, 청정이다. 여래의 색신은 무상하나 법신은 항상 머무른다. 이것을 열반이라 한다. 그러므로 마땅히 알라 열반이란 곧 불성이며 허무가 아니다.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설한 모든 법은 모두 불성을 근본으로 한다. 너희들은 알아야 하느니라. 여래는 오늘 대열반에 든다. 그러나 색신은 무상하나 법신은 항상 머문다. 그러므로 여래는 실제로는 멸하지 않는다. 그때 세존께서 사라쌍수 사이에서 결가부좌하시고 대적정의 열반에 드셨다. 대중들은 모두 부모를 잃은 듯 통곡하며 슬퍼하였다. 그러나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여래는 항상 머물러 있으며 결코 변하거나 사라지지 않는다.